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
어, 반갑습니다.
민주당 이름으로 도지사에 도전하는 것이 실현 가능성이 없는 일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들 하셨을 때, 아, 저는 자신 있다, 나 이길 수 있습니다 라는 마음을 갖고 출발을 했지만
우셨습니까? 안 우셨습니까?
속으로 울었죠.
아, 아,
<laughs> 속으로 울었죠. 예.
우리 어르신들
이러실 거예요.
아니,
뿌잉뿌잉 이런 거 좀.
이런 거.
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. 뿌잉뿌잉 뿌잉뿌잉.
이야, 이야,
야, 오중기 왔다. 뭐 간혹 가다가 야, 꽃중기라는 얘기도 한번 해주시는 분도 있고, 꽃중기라는 얘기도 한번 해주시는 분도 있고.
어, 네. 야, 꽃중기, <laughs>
예.
꽃중기.
꽃중기.
또, 또 아니, 또 아픈 이야기지만, 아, 송중기 말고 오중기 왔네, 이렇게.
야, 와.
예.
여담인데요.
예, 예.
청와대는 밥이 맛있나요?
아, 제가 기대가 엄청 컸습니다, 사실.
예, 아 저희도 그게 너무너무
네, 다들 너무 궁금해요. 너무
예, 예.
궁금해요. 예.
궁금해요.
청와대는 저는 이제 그 대통령님께서 원래 이 집무하시는 데가 이 비서동하고 너무 멀어서
예.
네.
어, 여민일관이라고 있습니다. 이 비서실장이 있는데 거기로 내려오셔서 이제 업무를 보신다고 하셔서 저는 여민이관에 있었어요.
음.
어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조국 수석, 장하성 실장 이렇게 같은 건물에
예.
다
근무를 했는데,
오.
친구예요?
조국은 저 선배고
네.
예.
우리 임종석 비서실장하고는 친구죠.
네.
이제 일 관, 이 관, 뭐 삼 관 이렇게 있는데, 저는 처음에 청와대에 이 들어가면 그게 다 대리석으로 삐까번쩍하게 돼 있는 줄 알았어요.
아, 그러니까,
그럴 것 같아요,
<laughs>
그럴 것 같은데.
우리는. 예, 궁궐 같을 것
예.
어.
그 다음에 뭐 겨울에 난방 시스템이 잘 돌아가서
같고. 예.
음.
와이셔츠 바람으로 그냥 근무하고, 또 여름에는 그, 예,
음.
시원하게 에어컨도 빵빵하고.
아, 시원해. 이럴 줄 알았는데요.
예, 은행보다 시원하다는 소문이 있어요.
어.
아, 그건 소문일 뿐입니다.
아.
<laughs> 실제로 예, 건물이 저는 잘 몰랐지만 이 건물을 개보수하고 신축하고 잘 만드는데도 관계 법령에 따라 예산을 타서 해야 되는 일들이라서
아니라는 얘기를 좀 하시려고?
음.
좀 노후화된 시설이라고 봐집니다.
음.
그래서 혹시 제가 나중에 국회에 가게 된다면 이 청와대 시설을 좀 현대화 좀 시킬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건물은 그렇게 삐까번쩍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
어.
포항말로.
밥은요? 밥은요?
근데 밥은 맛있습니다. <laughs>
어.
어우, 그래요?
예, 저희들이 이제 아침에 일찍 좀 출근을 하는 편인데,
예.
네.
보통 이, 그렇죠, 구내식당이 있는데 제가 먹어본 이 밥 중에는 그래도 최상 클래스.
구내 식당이 있나요? 네.
근데
어.
오.
그게 어떤 돈을 많이 투여해서 그런 게 아니고
예.
네.
이 만드시는 분들이 좀 정성이 많이 깃들여지신 것 같아요.
음.
음.
근데 돌아보면 그동안에 제가 많이 밥을 못 먹어서 <laughs>
어.
일하시느냐 바빠서.
예, 그래서 이 아침, 점심, 저녁을 이렇게 제공할 수 있는 식당이 있다 보니 아, 그렇게 밥을 챙겨 먹으니까 가장 맛있었지 않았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.
아, 네.
음.
또 딴 거보다는 그래도 대통령님 근처에서 먹는 밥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
어, 그러니까.
이야.
음.
청와대 이야기는 빼놓을 수가 없는 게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했던 시간들 부름을 받았던 거잖아요.
네네.
어떻게 인연이 됐던 거예요?
이천십이 년 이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유.
이천십이 년 이전에 대선에 나가실 마음을 가지시고
음.
예.
음.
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을 하실 때 그때 이런저런 과정을 통해서 대통령님과 이렇게 인연을 맺고요. 이천십이 년 대선 때 그때 참 많이 기대도 컸지만 이 아픔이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때 또 제가 이제 경북에 문재인 대통령 상임선대위원장을 맡아서 또 선거를 치르고 어, 개인적인 차원보다는 그런 데서 이렇게 관계가 많이 좀 깊어지고 또 신뢰를 쌓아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음.
저희는 뭐 매스컴으로만 대하면 좀 인자하시다 이 정도로밖에 저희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겪은 문재인 대통령 어떤 분이신가요?
그냥 드릴 말씀은 아니고요.
예.
대한민국과 우리 국민들에 대한 애정, 사랑, 이건 정말 맹목적이신 것 같아요. 예, 그런 마음 하나로 그냥 세월을 버텨오신 것 같고요. 그러나 이제 업무를 이야기할 때는 좀 아주 엄중하신 분이세요.
어, 야단치실 때도 있어요?
<laughs> 예, 그냥 야단을 뭐 일반적인 야단을 치시는 게 아니죠. 근데 그 확인해 보셨나요? 그 확인해 보셨나요? 말 한 말씀 하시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. 그래서 그만큼 이제 업무나 또 해야 될 일에 대해서는 좀 엄중하신 편이고, 또 나머지 일상과 또 우리 국민들에 대한 애정, 사랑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인자를 넘어서서 마음이 한없이 부드러우신 분이세요. 그러니까 대선 때 이렇게 얼마나 많은 인파들이 모입니까?
예.
음.
이 인파들 모이다 가는데 이쪽 저쪽에 손을 내밀면 손을 한 분이라도 더 잡아주시려고, 저도 이번 선거 끝나고 이 손이 아플 정도였는데 이 대선을 치르시는 동안 얼마나 이렇게 손이 시퍼렇게 멍들 정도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분이라도 더 손을 잡으시려고 하고, 특히 어린애들 그렇게 좋아하세요.
음. 음.
<laughs> 어린애들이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, 사인해주세요 그러면 그냥 지나치시를 못하시는 것 같아요.
어. 음.
그래서 그만큼 애정이 크신 분이다. 그러나 업무와 일에 있어서는 아주 엄중하신 분이다. 이렇게 말씀, 이렇게 말씀.
확인해 보셨습니까? 확인해 보셨습니까?
어떤 어떤, 아, 예, 예, 그렇게, 예, 예.
<laughs> 그 멘트 들으면 이제 철렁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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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음, 문재인
예.
어.
대통령하고 친하세요?
아니, 친하다는 표현보다 제가 그냥, 제가 열심히 따르, 따르는 거죠.
친하겠죠.
예.
음.
예, 문재인 대통령도 우리 오중기 위원장님에게 애정이 있으신 것 같습니까?
Yes, no 이렇게 물으시면 있다라고 대답을 <laughs>
확인해
음.
하고요.
보셨습니까? 확인해 보셨습니까?
하고요. 그 확인은 몇 번, 몇 차례에 걸쳐서.
어, 예, 맞군요,
어, 예, 알겠습니다.
예,
맞군요,
<laughs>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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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그 균형발전 선임행정관이셨잖아요.
네네.
이게 어렴풋이 뭔지 약간 알 법도 한데.
음.
균형발전 비서관실은 이번에 따지면 신생된 것과 비슷합니다.
음.
예전에 노무현 대통령 계실 때 혁신도시 들어보셨죠?
예.
네.
혁신도시를 전국에 이렇게 세워나갈 때 균형발전이라는 큰 틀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.
음.
그 덕분에 이제 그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특히 낙후된 지역이 상당히 이제 성장을 많이 했고요.
음.
근데 이제 이명박 우리 박근혜 전 정부 동안 이게 유명무실화 됐었어요.
음.
그래서 이번에 균형발전 비서관실을 만들면서 두 가지 큰 과제가 있었어요. 예, 지방 균형 발전을 제대로 이루어내는 것과 어, 제이 차 이제 혁신도시를 완성해가는 것, 이 두 가지 큰 목표가 있었는데, 이 대통령님께서 오 대 국정철학 중에 보면 지방분권과 균형발전이라는 거 있습니다.
음.
대통령 오 대 국정철학이면 대통령 임기 동안 하셔야 될 최대 과제죠.
예.
음.
이제 거기에 이제 균형발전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. 이것은 수도권 중심으로의 성장은 한계가 있다. 그리고 미래지향적으로 이 대한민국이 제대로 굴러가려면, 발전하려면 지방이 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대전제가 있는 거죠.
음.
그것을 촘촘히 또 훑어보고 또 거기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관계부처랑 협의하고 그렇게 하는 곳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게 좀 주된 업무들이 혁신도시와 특히 저희들이 주되게 좀 다뤘던 것은 교통입니다. 항공, 도로, 흔히 말하는 그 에스오씨에 관련된 각종 현안들을 저희들이 좀 훑어보고 또 대통령께 보고드릴 건 보고드리고 또 그럴 건 좀 그러고 그렇게 하는 곳이다.
음. 음.
그래서 상당히 좀 중요한 곳이긴 합니다. <laughs>
그래요.
아,
예.
중요한 일을 또 멋지게 해내셨어요.
그러시군요.
예.
그러니까요.
이제 이야기를 조금씩 정리를 해야 될 시간이 오는 것 같아요.
예.
경상북도가 앞으로 어떻게 좀 바뀌었으면, 예, 앞으로 어떤 식으로 좋아졌으면 하는 청사진을 그리고 있나요?
예. 아, 경북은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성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.
예.
하나는 대한민국 사회를 지탱해왔던 정신문화를 잘 발전시키는 것이고요. 건전하게 만들어 가야 될 어떤 중요한 중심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하나는 그동안에 이렇게 정체되어 왔던 이 경제적 물꼬를 터내야 됩니다.
그리고 성장 동력을 어떻게든 만들어내야 되는데 경북은 천혜의 자원이 같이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굴뚝 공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곳이어서 가능하면 신재생 에너지라든가 환경을 저해하지 않는 고부가가치 신성장 동력들을 잘 만들어내서 경북의 좀 미래를 좀 준비하는 곳이어야 한다. 또 그런 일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저도 미력하나마 힘을 좀 보태고 그런 노력들을 계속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요, 저도 늘 그냥 매체로만 대하던 이제 오중기 위원장님이었는데, 아, 인간 오중기는 이런 분이셨구나라는 부분을 좀 많이 알아간 것 같아요. 우리 시청자분들도 더 많이 아셨을 것 같고요.
맞습니다.
저희 택시와 또 함께했던 소감은 어떠세요? 예.
예, 많이 설렜습니다. 사실 타자마자 낙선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실 제가 낙선하고 좀 이 반성의 시간도 필요해서 공개활동을 자제하고 있었는데 또 상실감도 있었는데 이걸 계기로 또 이 상실감도 잘 떨어낼 것 같고요.
예.
또 이렇게 시민들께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셔서 너무 고맙다. 타는 순간 힐링이 된 것 같습니다. 참 유쾌하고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꽃중기 오중기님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